살아계신 아버지, 저희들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아버지가 약속해 주신 아버지의 약속 그대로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귀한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잘못된 것을 깨달아서 이 4단계 회개하여 고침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 거짓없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내 마음에서 또 내 생각에서 떠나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잠언 3장 20절 21절 한 주간 말씀 세우는 말씀 우리가 해보면은 말씀 들을 때 그냥 집에 가면은 금방 잊어버려요. 근데 어제도 권사님이 뭐 몸이 조금 나이 먹으면 자꾸 힘이 빠져요. 그래서 참 건강하다는 것, 건강해서 오래 살면 좋은데 항상 시편 84편 10절입니다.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 네가 천년을 이 땅에 살아도 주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정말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이게 정말 사람다운 삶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권사님, 왜 권사님은 말씀을 써서 붙이라는데 안 붙여요? 그 써서 붙이는 거 없어요? 그랬더니 있다는 거예요. 왜 안 붙여요? 그랬더니 잊어버린다 그 얘기예요. 예. 집에 가면 잊어버려요. 생각도 안 나. 그 정도로 우리가 세상에 오랫동안 죄 가운데 살다 보니까 완전히 세상에 그냥 물들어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써서 붙여놓고 문설주에 문주방에 붙여놓고 가지고 살고 가서 말씀을 이렇게 써서 내가 하나를 바꿔서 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 어제도 여러분 가서 이 말씀 쓰셨어요? 써서 붙여놓으셨나요? 해보세요. 안 됩니다. 다른 건 해도 안 돼요. 예. 저도 우리도 이 뭐 졸업장 쓰라고 뭐 이렇게 말씀 이렇게 써서 하라겠잖아요. 이게 보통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예? 마태복음 16장 26절대로 세상 걸 다 집어넣어도 네 마음이 그렇게 넓은 마음인데 그렇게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지었는데 말씀 한 구절 집어넣을 틈이 없을 정도로 악하고 음란한 그 마음으로 찌들렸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요한복음 5장 38절에 그게 믿음인데 정말 여러분 정말 어떻습니까? 그러니 이 마음에서 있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매일 남 수군수군에 비방에 뭐 헐뜯었다는, 아유 이거 정말. 그래서 우리가 복된 게 뭐가 복되냐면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달아서 회개한다는 거. 하나하나 회개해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죄를 씻어서 죄를 멀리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산다는 것이 정말 얼마나 복되냐 이거예요. 꼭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자, 21절, 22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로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에 장식이 되리니.
아멘. 내 아들아. 이제 이 1장, 2장, 3장 잠언서를 계속 보면 그 앞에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게 많이 나와요. 3장 1절도 보면 내 아들아 그러잖아요. 응? 그러면서 그 3장 11절에 보면 내 아들아. 이게 이제 한 장을 전장을 한번 보셔봐요. 내 아들이 됐으면 아들에게, 이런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는 제일로 정말로 사랑을 많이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 아들에게, 예? 뭘 주겠어요? 아들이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게 잘 되니까 어려서부터 정말, 예? 바르게 키려고, 예.
어려서부터 어떻게 해요? 잘못하면 매를 드는 거예요. 예. 그걸 지금 이 11절부터 보면은 나오는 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이 사랑하면 잠언 13장 24절에도 자꾸 초달 매를 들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애를 그러니까 부모가 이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런 마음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아, 너는 주의 여호와의 징계하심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 이게요. 귀하게 여기라 그 얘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징계하는 거, 그 히브리서 12장에도 보면 그러잖아요. 5절부터 나오는 주의 징계를 업신 여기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 주의 징계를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예. 우리 참 히브리서 한번 잠깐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12장을 한번 봐봐요. 이게 결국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니까 하나님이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12장 5절을 한번 보세요. 5절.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아멘. 낙심하지 마. 낙심하니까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와서 우리가 뭐 죄 짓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만은 그런 죄에 대한 대가, 이게 죄는 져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죄는 용서하지만 그 행한 대가는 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 대가를 와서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이 땅에서 그 순종함을 가르치고 배우게 하려면 고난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매를 그렇게 징계를 받을 때에 경히 여기지 말고 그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아들답게 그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는 게 뭐냐면, 너 자꾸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으라 그 얘기예요. 예, 무릎 꿇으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는데 선한 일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꾸 이런 징계를 받고 어려운 일들, 하나님의 아들에게 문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내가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때리고 우리를 징계하면 낙심하지 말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네, 그러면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자, 갈라디아서 6장 8절 9절 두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아멘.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돼 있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은, 이 육이라는 게 참, 참 깨달으면 복됩니다. 자꾸 썩어진 것을 거둔다. 썩은 건 냄새나잖아요. 더러운 거잖아요. 안 좋은 거잖아요. 그것이 자꾸, 그러니까 이 몸을 성령으로, 성령을 받고 예수님도 이 육을 죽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데 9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이 시편 126편 그 5절 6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네가 울면서 씨를 뿌리는 자예요. 운다는 것은 얼마나 괴롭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도 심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기도로 심고 또 희생으로 또 땀으로 또 봉사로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예. 자, 우리 시편 126편 시편으로 한번 갑시다. 그럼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 이게 결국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이 신앙생활 삶 속에서 정말 낙심하지 말고 이 여호와의 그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 되라 이거예요. 예. 인생의 길에 어떤 일이 있는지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우리의 인생이니까 어쨌든 감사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예요. 자, 우리 5절 6절 한번 봅니다. 시작.
눈물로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아멘. 이 눈물을 흘리면서 울면서 씨를 뿌리며 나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자, 잠언서로 갑니다.
그래서 11절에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그러면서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게 다 얻는 거예요. 거룩도 얻는 거잖아요. 히브리서 10장 10절에 보면 거룩도 얻는 거예요. 이게 다 아버지가 주는 것을 내가 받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 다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18절부터 보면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다 얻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이게 우리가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래야 세상을 바로 아는 자가 되고 복을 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지혜를 못 얻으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를 모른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나 지혜를 얻으면 그걸 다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20절 그 지식으로 해양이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와 명철, 지식을 얻는 이 귀한 길로 우리가 순종해서 가게 되면 다 이 지식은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잖아요. 해양을 갈랐다는 것은, 그 홍해바다를 갈랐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는 이 4단계 회개, 그 4단계 회개로만 얻게 되는 거예요. 그걸 얻는 길로 가면 반드시 정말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21절에 보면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완전한 지혜는, 자 우리 미가서 6장 9절을 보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거예요. 경외. 완전한 지혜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거라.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를 순히 받고 그것을 정하신 자를 순종할지니라.
아멘. 완전한 지혜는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그런데 우리가 잠언 2장 7절에 보면 정직한 자에게는 완전한 지혜를 예비했다고 그랬어요. 예, 예비한. 그래서 이 정직한 자, 이 정직이 근본 우리를 이 정직한 이 성령 영이 정직한 영이잖아요. 시편 51편 10절에 보면 정직한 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한 자, 이 정직한 자만이 여호와를 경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교만한 자는 정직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한, 이게 네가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네가 됐으면 이 아들이 예? 정말 정직한 자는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이 완전한 길로 가야 된다 그 얘기예요. 자, 우리 골로새서 1장 27절 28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비밀에 순종해서 계속 이거 이 4단계 회개 요걸 계속 하고 살면 다 되는 거예요. 예. 뭐 골로새서 28, 이게 완전한 길이, 완전한 자 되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게 4단계 회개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해도 제일 제일 이게 정말 문제가 있고 뭐 있으면 아주 뒤로 한 걸음 물러가는 거예요. 이게 제일로 하나님이 그냥, 예? 정말 히브리서 10장 38절 39절 이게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9장 62절 마지막 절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 뒤돌아보지 말고 자꾸 앞만 보고 살아라 이거예요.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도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이루었다 함도 아니에요. 예? 얻었다 함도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그 앞에 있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향해서 자꾸 그걸 바라보고 그걸 쫓는 거잖아요. 이게 뒤돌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을 때 뭘 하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길에 뒤돌아봐도 딴 것을 쳐다본다. 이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문제가 있을수록 어떤 징계와 채찍이 올수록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해서 주시는 거니까 더욱더 앞만 보고 우리가 완전한 지혜의 길로 가라 그 얘기예요. 예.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라니까요. 그 사람이 바로 정직한 사람. 이게 정직한 자만이 못 찾았나요? 네, 우리 잠언 14장 3절 2절을 먼저 한번 보세요. 잠언 14장 2절.
그러니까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히 여기느니라.
아멘.
아멘.
근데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예, 그 정직한 자의 성실이 나를 정말 복된 길로 인도하잖아요. 이 정직한 자가 돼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 지식의 근본인데 그 완전한 지혜를 얻는 그 지혜를 예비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해 놓은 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잠언 2장 7절이라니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직하게 행하는 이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주의 이름을 이게 여호와여 주는 아버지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이 완전한 지혜의 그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 길이 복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4단계 회개, 자, 우리 골로새서 1장 27절 28절 우리가 봤는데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아멘. 이게 완전한 자로 우리를 세우게 하려고, 이게 완전한 지혜를 얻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도 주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에게 문제를 줄 때에 너는 열심히 이 4단계 회개만 하라 그 얘기예요. 예. 낙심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이 제일로 싫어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문제만 있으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잘 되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으면 앞으로 자꾸 갑니다. 야곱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절대로, 예? 다윗은 말할 것도 없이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에이 뒤돌아봐. 망할 자입니다. 이게 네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아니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다, 이루게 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꼭 이 4단계 회개, 내가 해서 정말 하나님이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면 하나님이 그게 네 영혼의 생명이 되고 너희의 복이 된다 이거 말씀이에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무엇이 내 생각과 이론이 다르고 문제가 오면 아버지 우리는 금방 내 생각으로 아버지 뭔가 아버지 세상의 어떤 방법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귀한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 채찍할 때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고 무릎 꿇고 회개하고 이 4단계 회개에 아버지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 문제를 아버지 하나님이 복으로 바꿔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꼭 잠언 3장 21절 22절의 말씀을 아버지 마음에 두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